우선 우리한테 구하라고 한 거는요. 전체 넓이, 여기 반지름의 반원 넓이 줬고요. 비씨 거리 구하라고 했네요. 그쵸? 그러면 저는 반지름 잡을게요. 비씨의 반지름을 X라고 잡을게요. 여기까지. 그러면 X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씨의 반지름도 잡아야 되는데요. 에이씨 반지름은요, 전체 이십에다가 전체 이십에다가 빼기 이엑스 해야겠죠. 자, 보세요. 제가 여기를 X로 잡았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까지는 이엑스일 거고요. 전체는 이십이니까 이엑스를 빼면은 여기 이십 빼기 이엑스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지금 내가 잡은 거는 요거는 에이씨입니다. 에이씨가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에이씨의 반지름은 여기 전체에다가 이분의 일 나누죠? 따라서 십 빼기 X, 십 빼기 X가 될 거예요. 요까지. 그러면 이제 반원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친구도 문제 풀 때 반원 주의하세요. 우선 에이씨 반원의 넓이 구할게요. 그러면 우선 식을 전부 다 전개를 할게요. 이분의 일 하고 십 제곱 파이에서, 아, 에이씨가 아니라 에이비네요. 죄송해요. 에이비에서 뭐를 뺄까요? 에이씨를 뺍시다. 에이씨의 반지름을 십 마이너스 엑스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 그죠? 십 마이너스 엑스의 제곱 파이 빼기, 마찬가지로 비씨도 구할게요. 이분의 일 엑스 제곱 파이 했더니 얘가 얼마가 된다는 거죠? 얘가 이십일 파이가 된다는 거죠. 식 조금 정리합시다. 그러면 우선에 파이를 다 없애도 되겠네요. 그쵸? 식 정리하면 이분의 일, 십 파이는 지금 항 하나, 둘, 셋, 네 개 다 있으니까 파이 다 없앨게요. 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십 마이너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제곱은 이십일까지 되죠. 그러면 이분의 일 없애기 위해서 전체에다가 이 곱할게요. 그냥. 그러면 여기가 사십이 이래 되겠죠. 그럼 이제 전개할까요? 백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제곱은 사십이.
백 마이너스, 여기서도 계산 실수 많으니까 한번 전개해 줍시다. 이십 엑스 플러스 x제곱 가로 하고요. x제곱은 사십이. 백 마이너스 백 플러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십, 아, 미안해요. x제곱은 사십이. 마음이 급했네요. <coughs> 백 날릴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 넘길게요. 마이너스 사십이는 영. 당연히 마이너스 이 나누겠죠. 우리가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일은 영. 오케이, 요까지 됐단 말이에요. 그럼 인수분해 되는 거 눈에 보이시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칠. 오케이, 그럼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칠은 영. 따라서 x값은 삼과 칠이 됩니다. 삼과 칠. 여기서 또 주의하실 거 있습니다. 나는요, 이게 답지랑 또 다를 수도 있는데 답지를 안 봐서 지금 잘 모르겠는데요. 어, x를 잡는 거에 따라 달라지죠. 저는요, x를 여기서부터 요까지를 잡았어요. 자, 그런데 내한테 구하라고 한 거는 여기서 요까지죠. 따라서 비씨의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육이 됩니다. 그러면 에이씨 길이는요, 당연히 칠이니까 여기 칠 잡혀 있는 거겠죠? 십사가 될 거고요. 문제는 다르게 물을 수 있으니 정확하게 봐주세요.